홍준표, 국민과 당원을 개 취급하는 이런 후보는 후보를 사퇴하는 게 맞지 않나요? 갈수록 태산 입니다. 해명도 지난 왕자 논란 때와 똑같이 거짓말하고 있습니다. 밤 12시에 올렸다가 새벽 1시 30분에 내렸는데 그 시각에 실무자와 집에서 개와 같이 있었다는 겁니까? 네티즌들이 개 눈동자에 비친 모습은 윤 후보로 보이고 사과를 주는 손은 여자 손 같다고 합니다. 대선 경선을 이런 유치한 조롱과 장난질로 하면 절대 안됩니다. 같이 경쟁하는 제가 부끄럽습니다. 어쩌다가 이렇게까지 되었는지. 본인이 몰락하는 것은 탓할 수 없으나 가까스로 살려놓은 당까지도 이젠 같이 물고 늘어지는군요. 본선까지는 5달이나 남았는데 이젠 그만하시지요. 홍준표. 왕자 부적 선거에 이어 개사과까지 갈 데까지 간 야당 경선입니다. 이쯤 해서 밑천도 다 들통났으니 결단하시죠. 야당 경선을 국민적 조롱감으로 만들고 모처럼 불기 시작한 야당 붐에 찬물 그만 끼얹고 그만 두시고 매일매일 토리와 부인과 같이 인도사과 게임이나 하십시오. 박성민 검사 출신 홍준표도 인정한 네티즌 수사대의 예리한 분석. 홍준표 의원이 윤석열 반려견 동공에 비친 사과를 주는 여성과 의자에 앉아 다리를 벌린 채 앉아있는 남성의 형체를 언급했군요.